예, 안녕하세요. 벤 헤어 원장 세라입니다. 오래된 츄레이는 이렇게 바퀴가 잘 굴러가지 않잖아요. 그래서 제가 바퀴 교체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저는 뷰티코리아 k1 제품을 사용하고 있는데요. 바퀴가 한 1년 정도만 쓰면 뻑뻑해서 잘 굴러가질 않아요. 이것도 작년에 교체를 했는데 또 머리카락이나 고무줄을 많이 써서 그런지 이게 이물질이 들어가가지고 바퀴가 뻑뻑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제품을 우선 검색을 합니다. 뷰티코리아 k1. 그런데 바퀴만 파는 곳이 없어요. 그래서 이 제품을 가장 많이 판매하고 있는 사이트에 전화를 겁니다. 거기가 제가 뷰티코코라는 사이트인데 거기에 전화를 해가지고 바퀴만 구입할 수 있느냐고 제가 한 5번 넘게 전화를 했어요. 연락을 주겠다고 하더니 계속 연락을 안 주길래 제가 계속 전화를 했더니 바퀴만 판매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바퀴를 우선 패치를 이용해서 제가 한번, 네, 이게 쉽지는 않아요. 남자 원장님들은 쉬울 텐데 여자들은 쉽지 않지만 이게 이거를 매번 1년마다 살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바퀴가 왜 안 들어가냐. 잠깐만. 어떻게 해야 되지? 이렇게 했으니까 이렇게. 짜자잔! 짜자잔! 새 거를 갈아줍니다. 우리 남편은 안 도와주고 있습니다. 아, 여자가 혼자 자고 있습니다. 저 대단하지 않나요?
그렇지 않아? 저거 줘봐. 스패너. 눕혀놓고 해야 보일.
여러분, 새 거가 되었습니다. 이거를 루루, 예, 엄청 잘 되죠? 예, 엄청 잘 되죠? 오!